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인기 있는 민물 낚싯대입니다. 오 위 제품입니다. 전장 오 점 칠 미터, 삼십이 칸의 중량 백십일 그램 제품입니다. 고탄성 카본과 고급 부자재를 사용하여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사 위 제품입니다. 초고밀도 하이카본을 백 퍼센트 사용하여 극대화된 탄성력과 적절한 복원력이 특징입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경제성과 실용성을 내세우는 모델로 무난한 사양의 압도적인 가성비 제품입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이 위 제품입니다. 삼십이 칸 기준 백이십오 그램으로 경량화한 경질 낚싯대로 절번 표시가 되어 있어 에이에스가 간편합니다. 일 위 제품입니다. 선경 영 점 팔 밀리미터의 초고탄성 초리 사용으로 곧은 힘새를 구사하며 정확한 후킹이 가능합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